날씨 너무 좋다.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신나게 뛰어놀아야지. 햇살 좋으니 몸도 가볍게 둥 떠오르는 기분이야. 아예야, 다쳤잖아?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지? 야외 활동을 하다 보면 갑자기 다치는 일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. 벌레에 물리거나 발목을 삐끗하거나 정말 당황스러워요. 이럴 땐 병원에 가야 하나? 그냥 참아도 되나? 고민되죠. 그래서 몰리가 위기 상황을 빠르게 대처하는 꿀팁을 가져왔어요. 캠핑, 야외 활동 중 다쳤다면 당황하지 말고 이거 꼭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캠핑 등산 중 벌레에 물렸을 때. 벌레 물렸을 때 절대 긁지 마세요. 벌레 물렸을 때 대처법. 첫 번째, 긁지 말고 차가운 물이나 얼음으로 진정시키기. 두 번째, 소독 후 항히스타민 연고 바르기. 세 번째, 심하게 붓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면 바로 병원 가기. 두 번째, 캠핑 중 화상을 입었을 때. 아, 뜨거워. 캠핑 중 실수로 화상을 입었다면 당황하지 말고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, 흐르는 찬물에 십 분에서 십오 분간 식히기. 두 번째, 상처 부위 부드럽게 씻은 후 화상 연고 바르기. 세 번째, 물집이 생기면 터뜨리지 말고 병원 가기. 세 번째, 야외 스포츠 활동 중 발목을 삐었을 때 R, I, C, E 원칙을 기억하세요. Rest, 안정, 다친 부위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기. 아이스, 냉찜질, 얼음주머니로 십오에서 이십 분 냉찜질. 컴프레션, 압박, 붕대나 테이프로 적당히 감싸기. Elevation, 거상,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 붓기 방지. 오늘 배운 야외활동 중 응급처치 방법 다들 기억하셨죠? 캠핑이나 야외활동 중 다치면 당황하지 말고 빠르게 대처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캠핑 야외활동 중 다쳤을 때 대처법 총정리. 벌레 물리면 긁지 말고 연고 바르기. 발목 피면 R, I, C, E 원칙. 화상 입으면 찬물로 식히기. 야외활동을 하다 보면 다칠 수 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. 혹시 궁금한 응급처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만날게요.